자, 현재 시간 새벽 열두 시 오십일 분, 영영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고, 자, 조금 있으면 새벽 한 시가 되는데, 제가 요새 새벽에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새벽 영상은 어, 목소리보다는 좀 메모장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목도 좀 안 좋고, 어, 성대결절, 어, 관련해서 좀 목이 좀 안 좋아진 상태라서, 어, 새벽에는 제가 목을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날 이제 장이 열리면 또 영상을 촬영해야 되니까, 어, 메모장을 활용해서 이제 미증시와 연관지어서 그 다음날의 주가를 예상해보는, 그죠? 그리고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그 다음날의 주가를 예상해보는 이런 시간을, 어, 이제 새벽마다 좀 가질 거예요. 근데 제가 새벽에 영상을 너무 많이 하면은 좀 피곤하니까, 어, 뭐 저녁 늦게 할 수도 있고요. 뭐 안 하는 날이, 안 하는 날이 있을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을 좀 줄이고, 어, 메모장에 적어볼 테니까 집중해서 영상 길지 않으니까, 어, 시청해 주기 바라겠고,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제 메모장에 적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약간의 혼조세, 그죠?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약간의 어떤 하락도 살짝 나오고 있고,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테슬라, 이 테슬라 이차전지 쪽에 약간의 조정세, 그리고 어제 많이 올랐었던 반도체, 반도체 쪽에 하락세가 살짝 보여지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내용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렇죠? 왜 중요할까요? 지금 시장의 상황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돈 자체가 부족하니까 어, 특정 이슈가 있는 섹터로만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적 좀 소외를 받고 있는 섹터들, 특히나 엘에스머트와 에코프로머티처럼 지금 특별한 어떤 어, 모멘텀이 예전만큼 작용되지 않으면서 재료가 예전만큼 각광받지 못하면서 조정의 어떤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생각보다 더 큰 조정을 받는 그런 악순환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의 종목들이 좀 하락이 세게 나오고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이 뉴스의 빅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 자, 빅데이터가 지금 어디에 잡혔냐? 이거는 전 세계에서 검색하는 빅데이터 연관어를 도출시킨 거예요. 그래서 김정은, 김정은과 홍해 이쪽에 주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인들이 여기다 검색을 많이 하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김정은은 북한, 그죠? 북한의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죠. 홍해는 뭐예요? 예멘 반군. 둘 다 쉽게 말하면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 리스크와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증시가 빠지는 이유도 이 전쟁과 연관성이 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확대해서 보시면 어때요? 막 푸틴, 북한, 뭐 한국 미사일, 한반도, 뭐 이런 쪽, 남북 이런 쪽에 세계인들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관심이 많다라는 거예요. 즉 외국인들도 이런 정보들을 접하고 있다. 쉽게 말씀드리면 외국인들이 이런 정보를 보면서 어떤 걸 생각할까요? 리스크를 판단하겠죠. 시장의 돈을 뺀다라는 거예요. 회수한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주가가 힘이 없는 겁니다. 자, 홍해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공격, 이란, 선박, 그죠? 예멘이 빠져있긴 한데 아무튼 이쪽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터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해가 되셨죠? 오늘 하락의 여파로 아무래도 아침에 둘 다 떨어질 거예요. 이건 우리가 인지해야 되고, 장 초반에 하락 출발하더라도 다시 수급이 돌아오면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저점을 잡아주는 자리 포인트에서 다시 이번 주에 반등 구간을 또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 패닉을 한다거나 어, 쉽게 판단해서 뇌동, 뇌동매매 한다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소통방 어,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 소통방에 입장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지금 삼백 명, 적을 때는 이백 명, 주말에는 천 명 가까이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어, 일일이 자, 소통방에서 엘에스머트와 에코프로머티, 포스코 디엑스 이런 종목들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는데, 주식에너지 딱딱도사 소통방에 들어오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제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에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지금 엘에스머트와 에코프로머티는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잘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문자 보내셔서 제 번호로 문자 보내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럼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